리플 지금 매수 들어가시면 5% 정도 수익 얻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혼란스럽네요. 예, 어제 지수 발표한 것도 그렇고, 진짜 뭐 관심도 없는 잡코인들이 막 갑자기 상승을 하면서, 난 저것을 왜 매수하지 못했을까, 막 이런 포모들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희 구독자님들은 제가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 이 급등신호 탐지기로 해당 코인들 작게나마 수익 만들고 계시고요. 오늘 뭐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앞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처럼 수익 얻어가시면 되십니다. 제가 해당 내용은 영상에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무료로 받아가시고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리플 보겠습니다. 리플 정말 진짜 지긋지긋합니다. 언제 이 SEC 결과가 확정이 나고 소송이 끝날지, 이렇게 잡코인들이 오르고 있는 시장에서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주춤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예, 리플 같은 경우는 저도 애증이 가는 코인입니다. 아마 지금쯤 가격대였을 거예요. 그때 한 800원대였는데 이게 800원 정도에 구입을 했다가 제가 2200원인가 2100원인가 여기서 매도를 치고 나왔습니다. 거의 한 주 만에 200% 가까이 올라갔었거든요. 그때가 2021년도였었는데, 예, 그때는 뭐 제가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코인 시장의 빅데이터를 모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또 지금도 비슷한 일을 하고 있지만 이 프로그램 개발을 하려고 저도 시장에 뛰어들었다가 지금은 지금 프로그램 무료로 배포하면서 지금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그때 가격이랑 지금 가격이랑 별반 차이가 없는 거 보니까 조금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떨어졌구나라는 게 좀 새삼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아직도 매물대가 있는 거 보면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위에도 지금 시체밭이 어마어마하다는 건데, 진짜 정말 리플을 좋아하는 이 신봉자이거나 아니면은 진짜 계좌를 잃어버린 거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들 정도로 여기 있으신 분들은 왜 대응을 안 하고 있는지 정말 진짜 상상도 안 됩니다. 제가 요즘 그 코인 매매를 하면서 딱 느낀 게, 이 코인 투자는 장기 투자할 종목들이 따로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예, 이 종목도 제가 지금 7월에 좀 상승할 수 있는 종목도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고, 무조건 단기로 잡아가지고 짧게 짧게 수익을 누적을 만들어야겠다. 예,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정말 큰 시장의 흐름을 만들고 있으니까 시장의 흐름을 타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장난도 못 쳐요. 예, 시총 너무 무겁고 많은 사람들이 시장의 이 흐름을 보고서 매수를 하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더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 리플 관련해서 뭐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면은 제 프로그램에서 충분히 캐치 가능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무료로 리플 신호 받아가시고요. 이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설명해 놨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경제 시황부터 살짝 훑어보고 오겠습니다. 네, 그 베이지북이 발표가 됐습니다. 이제 베이지북은 이 연준에서 경제 상황을 판단하기 위한 척도이기도 한 중요한 자료입니다. 이 연준에서 관할하고 있는 12개 구역을 경제 활동이랑 흐름을 평가하는 보고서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베이지북에서는 지금 미국 내 경제 활동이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뭐 수개월간 느린 성장이 지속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현재 5% 가까이 지금 넘긴 이 미국의 기준금리가 이 경기 침체를 부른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것이 예상과 다르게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다는 점을 이 베이지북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경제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이제 사업하는 고용주들이 인력을 모집을 할 때 조금 강화된 기준으로 인력을 뽑는다라고 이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베이지북을 통해서는 지금 고용시장도 건강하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임금 상승이 계속되고 있고 예전보다 완만한 증가세를 보인다는 것이 연준의 이야기인데, 어떻게 보면 지네들 말이 맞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 탁상공론자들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자기네들이 직접 경험한 것이 아니니까 쉽게 쉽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현실은 어떤가 한번 봅시다. 지금 연준에서 주장하는 것은 일자리가 이 실업자 한 명당 일자리가 1.7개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이 사회의 풍조 때문에 일하려고 하는 사람이 적어지고 있다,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지금 흑인의 실업자는 6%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백인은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전체 30만 명 중에 지금 90% 가까이가 흑인인데, 연준에서 의도한 것이 이 금리를 인상시켜가지고 물가가 상승이 되면 당연히 불필요한 노동력들이 사라질 거고, 그러니까 유지하지 못할 정도의 수준은 시장에서 도태가 될 것이다. 예, 그로 인해서 실업자가 늘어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돈을 벌지 못하니까 그만큼 소비를 덜 하게 되고 덜 먹고 덜 쓰게 될 것이다. 이걸로 물가를 안정시키겠다라는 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진짜 지금 무슨 옛날 고대 로마 시대도 아니고 사람들이 많이 먹으니까 음식 배분을 조절을 해서 이 식량을 더 비축하겠다, 그런 이야기인데, 사실 그때도 먹고 살만한 사람들은 사람들이 뭐 굶든 말든 이전과 똑같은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도 그때 시절처럼 이렇게 한다는 게 참 저는 이상합니다. 여튼 다시 코인 얘기로 넘어와서 지금 그러면 어떤 식으로 내가 방향을 잡아야 하나, 이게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저는 이 빅데이터, 데이터를 취합을 해서 이성적인 매매, 그러니까 즉 기계적인 매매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 수치를 정말 중요시 여깁니다. 이 제가 개발해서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 프로그램도 여러 가지 지표나 이 빅데이터를 취합을 해서 결과물을 내고 있는데, 간단히 몇 개만 어떤 식으로 하는지 브리핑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비트코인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29.5에서 31.5 여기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약 한 2000달러 수준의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6월에 이 급상승한 것 때문에 조금 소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위로 갈지 아래로 뚫고 내려갈지 아니면 큰 조정이 올지 이런 것들을 방향을 잘 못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제 프로그램 참고해서 분석하고 있는 것들이 이 파이어 차트와 거래소 매물대, 그리고 시장의 분위기를 형성하는 뉴스, 그리고 이제 CBD 같은 거를 보고 이제 참고를 하는데, 프로그램에서 우선은 지금 채굴자들이 이 거래소에 자꾸 비트코인을 입금을 시킨다라는 이야기가 좀 많습니다. 보통 채굴자들이 거래소에다 입금을 하면은 이익 실현을 해가지고 돈을 벌겠다. 그러니까 매도의 압력이 강해진다라고 이제 해석이 가능한데, 즉 가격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보시면 계속해서 대량으로 입출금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6월 중순부터 한 7만 개 정도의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전송한 내역인데, 이 7만 개 수준이면은 정말 이거를 매도를 치게 된다면 엄청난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정도의 물량입니다. 해당 사진은 이 채굴업자 엔티풀에서 이제 가장 큰 거래소인 바이낸스로 보낸 현황인데, 이걸 한번 다시 보십시오. 지금 현재 상황이 6월부터 이렇게 비트코인을 입금한 상황입니다. 엔트풀에서 지금 바이낸스로 입금한 현황인데, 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방금 본 사진이 지금 채굴업자가 거래소로 보낸 그런 현황이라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반대입니다. 거래소에서 채굴업자에게 보낸 차트인데 다 똑같이 비슷하게 7만 개 수준의 transaction을 찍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하게 매도를 해서 뭐 이익 실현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고, 제 개인적인 해석은 야, 우리 이만큼 비트코인 있어, 니네 감당 가능해? 라고 하면서 과시를 한 것처럼 보이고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나 우리 정말 최고 잘 하고 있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라고 하는 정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시면 이게 액티브 어드레스, 그러니까 지갑이 잠자고 있다가 갑자기 활성화된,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거래하기 시작하게 된 그런 거를 좀 보여주는 지표인데, 보시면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석을 하자면은 개미들이 좀 많이 유입이 되고 있다. 개미들이 유입이 되고 있다. 아니면은 뭐 코인 시장에서 이 시장에 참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상승하고 있다라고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지금 비트코인 ETF, ETF 관련해가지고 계속해서 관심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지갑들이 활성화되고 액티브 어드레스가 늘어나고 있다고 생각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CBD 차트상 가장 힘센 갈색 고래는 지금 계속해서 매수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물량을 매수를 했을 거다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도 힘이 강한 이 보라색 고래도 약간 보수적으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죠. 전체적으로 매수 심리가 많이 지금 위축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 같은데, 뭐 두 가지 정도의 경우가 있겠죠. 뭐 이미 좋은 자리에서 선점해가지고 수익 만들려고 기다리는 경우랑, 아니면 한 번은 큰 조정이 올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서 추가적으로 매수 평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잠시 기다리고 있는 거라고 이제 해석이 됩니다. 지금 매수벽도 이전에는 29K, 29.5 정도 됐었는데 지금 현재는 30.3 정도로 상승한 상황이고요. 그만큼 상승 물량이 들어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이 시장에 참여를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냥 꾸준하게 투자하면서 내 살림 좀 나아지자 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공부도 하고 이제 투자도 진행하면서 이 프로그램도 개발하면서 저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급등 신호 탐지기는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운영이 된다. 그래서 수익률과 신빙성이 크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제 프로그램 운영 방법은 제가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늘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1,000만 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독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잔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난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벤츠를 탑니까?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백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 할 때 야, 내가 계산할게 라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1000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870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이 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980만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1160만원 정도 되셨네요. 대충 한 180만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축하드리고요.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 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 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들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